안녕하세요, 본이입니다. 오늘은 RT 35랭크 찍는 날인데 얼마 안 남았네요. 7판밖에 남지 않았다. 35자 오랜만에 하네요. 오늘은 근데 승률이 거의 뭐 99%여가지고 별 스트레스 없이 한 것 같아. 35자 맞추고 양각 안 되나? 아쉽구만. 양각 잡아줬으면 이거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. 이렇게 중요한 때인데 힐타임 끊어줍니다. 좀 기다렸다 회복될 타이밍에 끊어주면은 최대한 이제 상대를 손해보게 할 수 있어요. 잡고 들어갈만 하지 않나 이거? 아! 샌디 가젯이랑 궁 빼냈으면은 이득이야. 자, 공 제가 챙겨올게요. 가젯 지금 써주고 공 패스 주고. 자, 이렇게 해서 그렇지. 궁 패스 줄게. 궁, 아니다, 그냥 패스 줘도 되겠다. 나이스 한 골. 이거는 조금 빡셀지도. 크로우라도 잡으면 좋을 텐데. 으아! 야, RT궁 제대로 찍었다. 좋습니다. 나이스. 자, 이제 공 뒤에 두고 수비만 하면 돼. 나이스. 끝났죠? GG. 왼쪽 라인 잘 올렸는데. 왼쪽 라인 제가 마저 뚫어볼게요. 잡고. 아우, 까비. 저것도 가졌으면 잡을만 했는데. 자, 못 들어와요, 상대. 어? 어? 이거는 조금 실수인데? 아하. 뭐 괜찮습니다. 잡히고. 쓰다. 최대한 말 줄이고 할게요. 한대 마무리. 크로우 독이랑 RT 평타 연계가 굉장히 좋아요. 독이 표식을 계속 터트려줘가지고 평타 맞추면은 그냥 빵빵 터집니다. 표식. 제 딜로 처리는 안되지만 RT 평타 한 대가 지금 2800이라 생각하면 돼요.
나이스 연계 뭐야. 표식 남기고, 표식 남기고, 계속 표식만 골고루 묻혀줘. 잡았고 이거는 나이스. 양쪽 다 뚫렸죠. Good. 자, 리코 바로 컷 잡아주고요. 그냥 녹여버려. 한 대 더. 다 컷 넣었죠? <laughs> 진짜 개빠르게 끝냈어. 한 대, 두 대. 라인은 개빠르게 밀어. 그냥 게임 하다 보면은 상대 쭉 밀려있어. 자, RT 궁으로 반격하면 뱅 아무것도 못하죠. 한 대요, 두 대요, 바로 세 대, 네 대. 궁 벌써 찼죠? 버스터 이 정도면 넣지 못했네. 어? 그래도 한 대 치면 궁이라 아마 수비는 될 거거든요? 이거 살짝 위험할 수 있다. 잘 막아야 돼. 난 RT의 궁을 믿고 수비를 하겠어. 아!
아니야.
이거 조금 큰일인데. 앞에서 막고. 자, RT로 빠바방 때려줘야 돼요. 나이스. 야, 넣었다. 휴, 바로 반격 성공. 브롤볼 천상계가 무서운 게 한 번 눈 팔리면은 죽어요. 이렇게 들어와서 바로 RT 궁 찍어버려. 그렇지, 넣었죠. 크, 요거지. 아니 뭐 맵마다 탱커가 하나씩 나오냐. 이번에 하이퍼 차지 두 마리인데 차지 쓰기 전에 다 끝내버릴게요 그냥. 크로 독 있을 때 타라 맞춰주면은 까비.
아니야.
나이스. 아니 개빨라 게임. 이게 1200대인가? 바로 이거 붙어서 반응 못하게 죽여버리고 끝났네. <laughs> 아니 27초 컷이야 이번엔. 와, 다행이다. 무슨 1244점 판을 이겨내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
천천히. 한 대. 그냥 오른쪽 봐줄까 같이? 표식. 저건 못 보고 천천히. 붙어 붙어 붙어. 나이스. 넣었잖아. 그렇지. 야, 좋구만. 확실히 둘이 미니까 효율이 좋아 저기. 잘하셔 잘하셔. 나도 도우러 가서
멈춰!
멈춰! 넣었잖아. 상대 포기했죠 그냥. <laughs> 한 판 남았다 한 판. 막판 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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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스비. 피곤할 땐 레스비지. 광고 환영합니다. 나이스. 잡고 바로 넣을 것 같은데. 오, 승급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내도 돼? 사실 빨리 끝나면 나야 좋긴 하지. 오, 바이런 좀 심리전 치는데? 바로 붙어서 아, 그치. 표식 터트리면 극딜 들어가죠? 아, 넣지 못하겠다 이거. <coughs> 아니 넣네. 아싸, 하나 찍었습니다. 한 판 더 해야지. 타라도 찍어드려야지.